최찬웅!
강준영 지금 심판이랑 뭐 말한다.
야, 제 이름 뭐라고? 마틴하다?
마신하다 막.
마틴하다! 고사무엘!
아, 후반에 한 골 넣어야 돼.
아,
아, 준영이 폼 돌아왔어 지금. 아, 걔 아크로바틱한 골 넣었는데.
야야, 문이 들어줘. 애들 폰 날리는데 개 무거워.
아니 근데 일단 아니 아니 근데 김민 아니 저기 저기가 더 사기야.
근데 고진이 혼자 공 잘하는데 난 배주가 더 좋았어.
아 맞지. 사실상 사실상 내가
나이스!
아니 오!
야, 야! 야! 와, 잘했다, 야.
어 김지현 김지현
존나 잘하는데?
김지현 선수 김지현 선수.
확실히 다르네.
야 김단호.
야, 중학생 관객들도 있는데?
니 심판 제대로 안 보냐?
야, 오빠가 똑바로 안 할래? 아.
박준영. 이 옵사 왜 안 불어 자꾸. 됐다.
마틴하다! <laughs>
야, 나갔어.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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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
아, 시간 끌기까지 완벽하게 챙깁니다.
공고 고 공고. 야야야 진짜 공고 공.
나갔어, 아예 나갔어.
어.
시간까지 챙기면서 역시 알뜰살뜰해.
정훈 정훈으로 나갔어.
아니 야, 마틴 확실하네.
존나 알뜰살뜰해 지금. 와.
마틴 존나 확실하네.
하는 거 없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하고 있어.
시간도 끌어주고.
예능 예능으로 가려고. 아 우리 우리 진짜 질것 같은데?
아니, 배지우 수비 있잖아.
난 이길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내가 일단 수비 볼 거긴 해.
배주가 수비에서 드림 많죠, 내가 봤을 때.
아, 중거리도 조심해야 되고. 아.
아니 난 난 드림 칠 거야. 난 그냥 나 드림 치고 올라갈 거야.
아니 그게 멋있어 근데. 어차피 학교 축구 멋있어 하는 건데.
아니 나, 난, 난 재밌게 할 거야 난.
그냥 멋있자고 하는 건데.
올. 한번 줘볼게. 올.
좋아 좋아 가자.
현수민 달려! 복귀해, 복귀!
우승이 하늘 납니다. 아, 코너 코너.
예!
야 김재원, 그냥 네가 올라와. 그래 네가
양성민 잘했어!
지원이가 미드필더 가야 돼.
야 김민재! 야 김민재!
니 거는 왜 가져가는데 미친놈아.
김민재!
목소리 왜 그래?
김민재!
목소리 왜 그래?
목, 목 나가서 김민재! 김민재! 목소리가 안 나와.
개초등학생인데?
김민재! 와봐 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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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공.
받아 받아 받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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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강준영. 아,
오, 마지막 혼자 있어.
완벽한 프리 찬스. 하면 제끼고.
나
<laughs> 마, 마틴끼리 대결 지금.
야, 우리, 야, 우리 공인데? 야, 우리 공이잖아.
야, 야, 마, 마틴길에 마틴길. 지금 리오넬 베일이랑 리오넬 헬스하고
야, 야, 왜 김호 공이야?
몰라.
김호 맞고 나왔잖아.
김은호, 나 김은호, 아니 아니, 마지막에 제가 섰어.
제 맞고 나왔어.
오, 마틴! 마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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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푸바오, 푸바오.
아,
한국 귀환. 와 씨.
오, 나이스.
아, 아, 야, 공격이 너무 아쉬운데, 얘네?
뛰어, 뛰어, 뛰어. 쟤도 졸라
야!
진심이지만 뺏기고.
야, 야!
팀킬! 아하! 아쉽네요.
뭐, 너 조용히 하고 보라고.
아, 좀 심해. 야, 중거리 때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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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내가 하자, 내가 하자.
나이스 커트!
어씨!
이걸 또?
동아 더 있잖아, 여기 아까 왔잖아.
사 대 일임, 사 대 일. 아, 공미 없어, 우리 공미 없어. 공미 없, 공격할 게 아니라고, 지금.
태규 양팔이.
지금 공격해서 될 게 아니야.
나와, 나와. 아, 또 문제, 문제 내봐. 또 문제 내봐.
애초에 열 명이라서 공미 없애야 돼, 없애려면.
아, 나 진작에 맞추지.
또 다른 문제?
어?
또 다른 문제 내줘?
어. 무슨 문제야? 무슨 문제야?
영어 영어 퀴즈.
어.
내가 최찬웅 완벽하게 묶을게.
야, 영어 속, 야, 우리 한국 속담 중에 식은 죽 먹기 뭔지 알지?
아!
어.
식은 죽 먹기 뭔지 알지? 그 영어 버전.
이지 이지 퀴즈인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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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힌트, 힌트 케이크, 힌트 케이크.
아, 뭐? 아, 아, 쓰, piece of cake, piece of cake, piece of cake, piece of cake.
어, 맞아. 야, 야, 배지우 자, 배지우 먹어. 요, 오, 오, 쿵푸 팬더.
오, 뭐야?
확실히 잘해, 최승현.
아니, 아, 개싫어. 씨발로, 니가 랜드, 랜드, 랜드.
아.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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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아.
나이스, 왔다.
너무 약하잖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나이스.
<laughs>
오, 나이스.
오.
오!
아니 칠십, 칠십 번 개잘한다.
최승 화이팅!
이제 전방 공격 가야지 뭐. 시간 지금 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배가 불렀어 완전 그냥.
닥치고 공격해야 돼 이제. 지금 세 골 차인데.
닭공이야 닭공.
사 대 일, 사 대 일. 어.
어, 다들 김민재 두 골 윤영이 한 골.
한 골 누구지?
최찬웅. 어, 뭐야. 강준영 흘려주는 거.
나이스! 와! 잡아!
아.
잡아! 잡아 잡아! 오, 일 대일! 와!
아, 몇 분 남았어? 몇 분이야 지금?
지금 십 분 남았어, 십 분.
박준영. 박준영 존나 잘하는데? 존나 잘하는데?
얘도 우리 바로 체육 가야 돼.
어, 어. 개꿀?
코너야, 심지어. 와, 씨.
니네 체육이야?
완전 꼬이는데?
어, 이분 박승준이 제 그 공조랑 농구하는데 너무 잘해.
야, 우리 골키퍼 누구야? 김병모 아니야? 아니, 김병수 왜 이렇게 잘하?
됐다.
오! 오!
오!
김병모! 골키 들어가!
이거 이거 이거
저 새끼.
저 새끼 뭐야? 야, 장난치는
연결됐어, 연결됐어! 김재현 보여줘!
야!
아.
아, 저런 게 하면 안 넘어지나?
어, 시민건, 시민건. 와. 와. 저 새끼.
마틴 마틴 마틴?
마틴, 마틴, 마틴. 마틴 못 잡아 저거.
야, 코너, 코너 한 번 더 넣을 수도 있어, 이거.
코너 아님.
코너 아니야?
어.
코너 아니야?
코너라고? 이게 왜 코너야?
야, 아까 김경모 키퍼 아니야?
오른쪽으로 나가는데 왜 코너야 이거?
왜, 왜 아쉬워 이셨어?
코너지.
코너는 저 뒤쪽으로 나가야 돼. 이걸 코너 하네 심판 좀. 아니다 여기까지.
아니 아니.
아 그런가?
오. 오호이. 예?
<laughs> 마틴의 코너킥.
야, 여기서 골 골로
마틴 그러니까 직업이야지.
근데 왜 제가 찬 거야?
야 박수 치고 난리 났어 지금. 여유로워 여유로워.
어, 게임 형님? 약간 푸바오 푸바오. 이게 어, 풀링하고 다 푸바오. 오, 푸바오 킥.
와 이거 완전 실수인데?
오, 해트트릭. 오, 오, 푸바오, 푸바오. 하지마, 뱃살 아니지.
미쳤다 미쳤다.
먹었다 나. 앞에 그 나이스.
윤야매 복귀해, 복귀해.
안에 안에.
그렇지. 복귀해 이 새끼야.
니가 잡아, 니가 잡아.
아 넣어야 돼 이제.
와!
아 까비. 아 다시 주고. 호.
윤야매 압박 압박.
나나 이 정도면
야, 이 체력 쓰레기 새끼야. 골, 그렇지.
승현이야 고생이 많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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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에, 에.
에이!
최찬우 왜 그래? 최찬우 화내지 마. 예?
아 진짜.
나이스.
와 너무 비었는데 이거?
한 번 더 들어가라.
제쳐주고. 아, 야, 쟤 근데 왜 자꾸.
마틴 마틴 들어가고.
그러니까 제 위에 뭉치가
근데 쟤 왜 위에 있냐?
아니 윙팀 뭔데 윙팀.
아니 저 아 마틴 품, 품 놔둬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윙팀 윙팀 뭐야?
아, 그냥, 그냥 센터백 놔둬도 되는 거 아니야, 쟤는?
맞지 맞지.
아, 센, 아, 센, 최후방 아니면 최전방이 나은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쟤보다 얘 달리기 얘가 더 빠르니까 얘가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윙을?
오 고마워.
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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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바지, 윈바지 좆됐다, 새끼.
근데 잘했다. 야 마틴 마틴 다시 잡아주고. 마틴 이제 좀 늘었어 늘었어.
오!
마틴 마틴 몸 풀렸어. 마틴 몸 풀렸어.
왜 자꾸 혼자 아쉬워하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뭘 위해 아쉬워하는 건데, 얘는?
혼자 지금 극장골 각인 줄 알았는데 지금.
저 새끼 뭐해?
아 뭐하나요 강준영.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좋아요 좋아 좋아. 제끼고.
<laughs> 나이스 양승민!
<laughs> 난리 났다.
야, 뭐야, 쟤.
마틴 다시 주고.
오 나이스 패스.
야!
야 옵사 아님? 옵사 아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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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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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운.
와!
헐!
와!
와!
아, 나로 발사!
이놈이 뭐야?
야, 오 분 남았다, 오 분.
여민아 뭐해?
오 분 남았는데 세 골차.
야, 푸바오 등 뒤에 다 좋았어, 어떻게?
아.
어, 지졌네.
아, 새끼 뭐하나요? 또 뛰고 차요!
아니, 왜 자꾸 아, 왜 자꾸
아, 미쳤습니다. 어제 고지 못 봤어요.
아,
왜 자꾸 쳐 들고 차는 거야?
야, 야, 고은이 왜 저래? 아, 주혁이 수족구 했나 보네, 이제.
어? 아니, 다시 차거나 그러지. 이걸로 피케이 중인 좀.
이제는 수족구 야, 쟤 뭐 무릎에 피야 저거?
피케이 아니지. 왜 피케이야 이거.
안 좋은 페널티잖아.
간접 프리킥이고 그거는 백패스 잡으면.
야, 바지 흰색인데 다 베렸어.
어, 발레를 해버리고.
<laughs> 제찬웅.
요!
안에 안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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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요! 도엽이!
도엽이 도엽이 없어.
다시 해줘.
아니,
도, 도엽이 이미 했어. 도엽이 닮은 꼴이야, 닮은 꼴.
아, 도엽이 아니야?
어.
누구 누구?
걔 누구야?
도엽이 닮긴 했다. 저거 마스크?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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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디 어디?
마스크 아니, 마스크 아니, 좀 민건인데 저거는?
아.
오!
발레!
아! 최민건, 아! 최민건 골 실패.
아, 박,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마틴! 마틴!
오, 됐다 됐다 됐다.
헤딩! 마틴!
야, 안 보여, 안 보여.
골 넣으려고 지랄을 합니다. 아, 아,
예.
서로 서로 여자 앞에서 골 넣어보겠다고 지랄을 하네 아주. 저 아까 골대 앞에서 <laughs> 서로 서로 넣으려고 그냥.
좋아, 나이스.
어?
킵 킵. 사 분 남았네. 아, 개재밌네 진짜.
아, 아, 난 좀 팔구만 이겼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아니, 나 십칠 반 좋아.
유진 씨 더, 수야 개재밌겠네.
아, 봐. 아, 한번 한번 하자, 십칠 반.
한 맞짱 뜨자.
어, 어이, 뭐, 뭐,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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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어!
예?
아하!
어, 뭐야?
아하!
또 예.
야, 야, 김문재!
키퍼 걸레 수비 미쳤다. 와.
야, 걸레 투혼이야, 걸레 투혼 지금.
키퍼 개걸레 미친 수비.
아니, 이거 아니지 이거.
키퍼.
야, 키퍼 완전히 그냥 화장실 바닥 닦았어, 완전.
키퍼 십 걸레야, 십 걸레. 와.
야, 완전히 남대문, 완전히, 완전히 열렸어, 지금.
야, 쟤, 쟤 니 친구 아니야?
키퍼 미쳤어 지금.
현빈 거야.
이름 현미.
잘해, 잘했어, 잘했어.
아니, 저,
아, 매드무비 좋다, 이렇게 혼자서.
야, 저 어떻게? 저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빨아야지?
탱커야, 완전.
아, 엄마한테 혼나겠다.
뭐 엄마한테 지금 지 다이빙
아, 나 얼마 전에 넘어서 엄마한테 혼나.
오, 제천웅.
오!
와!
정모야!
키퍼 바꿨네.
됐다. 한 놓아라 이제. 오!
와, 됐다.
아!
와.
아, 야, 몇 개를 놓친 거야, 너무 장난스럽게.
아니 여민 왼발이야?
어, 여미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인데.
야, 진심으로 하는데 못 넣고 있는 거야. 어?
아, 저 진짜 어떡하냐, 저거.
아, 가능해.
아니 후바오 지금 반에서 격려해줄걸?
나 놓친 코너 한 다섯 네 개인데?
윤여민?
대주가 빌드업.
아, 근데 어, 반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지. 반에 들어가면 여자애들.
야, 저 무대 옷 안 빨아지는데?
김민재랑 윤여민
야, 야, 윤여민 오른손 한 거잖아.
나 옷 안 빨아졌어.
어.
그대로 남아있어.
그니까 아, 다 광고.
아, 김민재가 존나 세, 날 옆에.
손목은 담글 수 있는데 손은 못 담가.
와!
여유까지 장착.
왔다!
아니 도현, 네가 제일 막아야 돼.
최찬우! 최찬우!
아니 근데 멤버가 말이 안 되는데.
최찬웅! 야, 골이 일상이지 아주.
야, 몇 대 몇이야 지금?
오 대 일. 포기하지 마!
좌우반 팔릴 것 같아. 좌우반에 특히 배지우 씨라고.
마팔 했다가 한 시간
어, 태규 태규 태규. 얘 혼자 양팔인데.
강준 하나 넣자.
빨리 먹을래?
헐. 후원 보소.
어이! 나이스!
상당히 아쉽구만.
승현아, 아까운 거.
야, 십칠 반 우승이다.
아니야 아니야.
진짜 존나 너 너무 잘해. 우리 모두가 잘해.
아니야, 지훈 할 수 있어.
아니 작년에 팔 반 구 반 했어.
아, 전에 팔 번 구 번 약간 니랑 고호재 멱살 캐리였거든?
아니 근데 홍진을 왜 자꾸 막
어. 아니 쟤네 다
근데,
진짜 하는 거야?
잘해.
근데 이번 다 잘해.
후바.
야!
아!
망했어.
해트트릭 해트트릭.
지금 이름 인정?
어.
세레모니 안 한다.
후바
<laughs>
야, 세리마니, 세리마니!
못 봤어.
관제탑, 관제탑! 김민재 세리마니!
너무 압도적이니까 세레모니.
아니 김현무 김현무 골라면 그만 덤블링 하는데.
육 대 일이면 안 하긴 하겠다 세레모니.
아, 쟤 하기 존나 싫겠다, 근데.
아, 김민재! 김민재! 관제탑 때려!
야, 몇 분 남았어?
이제 끝났어 이제.
와, 이거 존나 많이 나는데?
어, 후바 안 돼. 후바.
아, 발 존나 보였다.
후보 한 골 넣자.
야, 이제 슬슬 불쌍하다.
야, 뭐 해야 돼?
심판 한 번 더 준다 시간.
끝, 끝, 끝.
어, 파울 파울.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존나 많이 나는데? 야, 뭐야?
와, 푸바오 잘했어.